LG전자 2023 그램16 197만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16 197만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16 197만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16 197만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16 197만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16 197만원 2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16 197만원 20% 할인 중.